네, 선수 교체도 단행한 모습이네요.
자, 일단 알리바예프 선수를 빼주는 최용수 감독이고요.
네.
정원진 선수를 그라운드 안으로 투입을 시켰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 돌파하고 있습니다. 직접 몰고 들어옵니다. 크로스 낮게 완델손!
자, 완델손!
이렇게 리드를 다시 안겨놔줍니다. 완델손입니다. 스코어는 2대1.
네. 박스 안쪽에서 완델손을 놓쳤기 때문에 결국은 서울이 또다시 실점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결국엔 완델손이 한 건을 해냅니다.
네. 포항의 에이스는 완델손이죠.
네,
완델손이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오늘 경기에서 매우 좋았거든요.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는 장면도 있었지만은 이번 기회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뒤쪽으로 흘렀고요.
네.
자유로웠던 완델손 곧바로 득점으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치고 들어가니까 전체적인 수비 라인이 따라 내려오죠.
네,
그 가운데에서 라인 뒤쪽으로 크로스가 갔단 말이에요. 그 완델손은 이 크로스에 대해서 반응하면서 들어갔는데 고요한은 완델손을 놓치고 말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소중한 득점을 뽑아내는 완델손.